안녕하세요. 가족트럭 대표 임병길입니다. 오늘은 현대포터2 냉동 윙바디 차량을 한 대를 입고하게 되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레프텍이라는 회사의 특장 차량이고요. 냉장일, 냉동일, 그리고 경량짐까지 같이 겸할 수 있는 장점이 많은 차량입니다. 영상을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차량은요, 현대포터2 냉동 윙바디 차량이고 레프텍이라는 회사 특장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9년 9월에 등록됐고 주행거리는 7만 킬로 탄 차량입니다. 자, 윙바디 내강도 찢어진 거 하나 없이 찍힌 부분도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전동식 윙바디 차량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가죽 시트까지도 진짜 깔끔하고 차 관리 너무 잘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온도 기록까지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 잘 나오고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까지 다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냉동 히터 겸 차량입니다. 자, 윙바디 차량에 대해서 장점을 말씀드리면 뭐 경량짐도 뭐 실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냉장일도 할 수 있고 냉동일까지 할 수 있는 아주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자, 앞쪽 타이어, 뒤쪽 타이어까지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하부까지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자, 2019년 차량이고요. 7만 킬로 탄 차량이고요. 차 상태 굉장히 좋고 엔진 미션 상태까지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자, 하이패스는 카드만 넣으면 바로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자, 외관도 깔끔하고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자, 냉동 탑차나 냉동 윙바디 차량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가족트럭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가족트럭 대표 임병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